어, 이제 여기 불 한번 켜볼게.
빠밤.
아, 진짜.
눈뽕. 엄마!
아, 씨, 된다.
잠깐만, 이거. 어, 됐다.
이제 유리만 조립하면 되겠다.
핸드폰이 눈뽕 맞았어.
모든 불을 다 켰는데도 저기 불이 하나가 나갔어요. 저기 불이 나갔기 때문에 설치를 해야 돼요. 저것만, 저것만 고장난 줄 알았는데 창고방에 엘이디 등 절반이 안 나와요. 와, 이것도 한번 까봐야겠네. 와, 꽉 아물어놨네. 자, 오,
우와, 분리된 소리가. 우와.
오,
오.
내려놓고
어디서 보는 건데, 그거를?
이 불이 아예 안 들어오는 거지 지금.
음.
아, 이거 매립이네.
한쪽만 나가더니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또 안 나오더라, 한쪽도.
아, 이거를 나사를 박아놨나 본데. 한 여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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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군데 나사를 박아놓은 것 같아.
어? 아,
이것도 그런, 나도 이거 지금 처음 해보거든?
아, 저 나사.
이걸 풀어야 될 것 같아. 어. 잠깐 끊어줘. 응. 피고 올래? 대략 구십삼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 구십삼, 십이. 사십오 점 오. 사십오 점 오. 와, 이렇게 배송이 이렇게 금방 와요. 하루 만에 요즘에는. 이제 작업 전에 조명을 꺼주세요. 여기 조명. 조명을 불 끌게! 오! 이렇게. 어, 여긴 충전되네. 충전이 되네. 이렇게 내려, 전원을 내리고 하나하나 여기다 꼽아보면, 어, 여기도 전기 안 들어오네. 이렇게 해서 찾아야 돼요.
절반이 나갔어요. 안 나오고 나오고. 우리 집 거는 매립형이라고 여기에 이렇게 벽에다가 이렇게 매립, 이렇게 위에 천장에 매립하고 여기다가 이렇게 나사를 사방에다가 박아서 고정을 했는데, 아, 새로 산 건 구멍이 없어요. 구멍이 없어. 아, 위에 천장에다가 매다는 형식이네. 그럴 때는 이걸로 이렇게 뚫어줘야지. 아휴, 일이네 이것도.
이게 뭐 희한하게 생겼네.
음, 이렇게 스크류처럼 끝부분이 생겨야 이 쇠를 뚫을 수 있거든.
오. 어.
어, 이런 거. 그리고 이런 거 집에 이런 거 하나 드릴 있으면 되게 좋아. 이렇게 해서 구멍을 좀 미리 뚫어줘야 돼. 근데, 어, 근데 요거는 누가 또 한번 뚫어놨다? 요, 여기는 하나? 구멍이 있네? 구멍이 조금 작으니까 한번 더 해줘야겠다. 어, 어쨌든 간에 구멍을 좀 뚫어줘야 돼. 이렇게 해서.
그냥 눈대중으로 뚫는 거야, 위치를?
어, 왜냐면 저기 나무니까 아무데나 박아도 상관없어.
아, 아, 난 똑같은 데 해야 되는 줄 알았어.
이렇게 해서 이거는 구멍이 미리 있어서 금방 뚫렸어 지금. 구멍을 좀 넓혀줘갖고, 어, 이렇게 구멍을 좀 뚫어줘.
아, 드릴로 바로 하는 게 아니라 못으로 뚫은 다음에 빼서.
그렇지. 이, 이게 쇠를 먼저 뚫어놔야 되지. 일반 못으로는 안 뚫려. 그냥 앞에 아까 내가 말한 스크류 모양이 있어야 뚫리니까. 그리고 여기도 똑같이.
음, 스크류 모양이 있는 걸로 해야 이렇게 뚫린다고. 드릴 없으면 못 하겠다.
아예 못해 이거 드릴 없으면.
그냥 매립형으로 해야지.
그리고 이거 누가 좀 잡아줘야 돼 이거. 근데 이거 혼자 하면 조금 힘들 수도 있어. 해볼게. 됐다. 여기 안 나오지?
오,
뚫었잖아 내가. 여기 봐봐.
오. 초점이 잘 안 맞아. 됐어.
그럴까? 기다려봐. 해.
두꺼비집, 조명.
이게 매립형이라, 이게 매립형이라 옆에 박혀있는 나사를 제거하면 돼. 요렇게. 떨어질지 모르니까 한 손으로 잘 잡아야겠다.
매립형은 원래 다 그런 건가 봐.
나도 이걸 처음 해봐갖고 이 사방에 못을 박아놨더라고. 이게 참 별건 아닌데, 어이구, 이렇게 놓고, 어, 이거 어떻게 빼야 되나 이제? 이렇게 빼야 되나? 오, 나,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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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오늘 쉽게 나온다.
어, 쉽게 나와.
오, 오, 뭐야 저게?
우와, 성면이지 뭐.
아우, 저 안에 전기선이 들어가 있는 거야?
어, 이거 봐. 이렇게 돼 있네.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렇게.
어.
음. 그리고 이거 뗀 다음에 여기서 이거 있잖아. 이게 전선이거든? 이거 눌러갖고 빼야 돼.
아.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왜 이렇게 안 빠지냐?
아.
아이고. 이걸, 이걸 누르고 빼면 돼. 여기 요, 요 선, 천장선을. 그래서 얘를 떼내면 돼. 이걸 눌러서
그 모든 엘이디에 있는 그거다.
어, 이렇게 뗀 다음에 이게 새 거를 똑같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를 누른 상태에서 얘를 꾹 누르, 얘 넣어주면 돼. 그리고 지금, 어.
또 누른 상태에서 넣고 빼는 거 다?
어, 그치, 맞아, 이거.
아.
그리고 지금 아까 봤잖아. 조명 내렸잖아. 차단기.
어.
전기 안 들어와.
무서워.
어, 전기 안, 안 와. 나도 무서워, 무서웠는데 안 들어오더라고. 큰 거는 잠깐 밑에다가 이렇게 내려놓고, 이제 새 거를 이제 다시 조립을 해야지. 아, 근데 이거 삼십오 도에 더위에서 하니까 너무 덥다.
그럼 먼저 끼고서 위에 올려서 나사 하는 거지?
어, 어, 어. 원래는 이거 이렇게 천장형이라고 해서 이렇게 천장에다가 얘를 먼저 이렇게 박은 다음에 이렇게 조여서 이렇게 하는 건데, 우리 거는 저기 보면 매립형이잖아.
아.
여기 구멍이 뚫려져 있잖아. 위에 이렇게 할 데가 없어.
아. 그래서 옆에다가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옆에다 아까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한 거야. 아무튼 이거 조립, 이거 다시 여기다 넣고서,
응. <laughs> 혼자 할 수 있어?
아니, 혼자 할 수는 있는데 좀 도와주면 편하지.
넣어서?
잠깐 그 뭐지? 카메라 끊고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선 넣어갖고, 근데 그리고 이, 이 선이 이게 오래되거나, 오래되고 막 그러면은 뻣뻣해진대.
음.
뻣뻣하더라고, 이게 지금.
아.
그래서, 아이고, 어디 갔어?
끊어질 수도 있어?
그래서 이 선을 이 말랑말랑한 데까지 해서 잘라서 피복 벗겨서 쓰더라고.
아.
이, 이 딱딱해진 게 이게, 이게 뭐라 하더라, 과부하라고 하나? 뭐 그러더라?
아.
어, 어, 어.
오래돼서 그런가?
난 들은 거라서.
무서워, 그냥 해.
무서워.
내가 꾹 눌러서, 하나는 내가 꾹 눌러서 넣었고, 다음에 이거 여기를 꾹 누른 상태에서 그냥 넣으면 안 들어가. 안 들어간단 말이야. 요, 요 구멍 있잖아. 보이지?
아,
어, 요 구멍에다 넣으면 돼. 구멍에다 이렇게 넣고,
두, 구멍이 두 개야?
어, 원래 어떤 거는 한 개던데 이건 두 개네.
아무 데나 쑤시면 되는 거지.
어, 상관없더라고? 어, 힘들어. 좀 도와줘야겠다. 도와주세요. 끊어, 잠깐 끊어.
아니, 해보지 뭐.
어, 해봐.
어두워, 근데 대신.
꾹 눌러, 꾹. 눌렀어? 오케이. 오, 쑥 들어가잖아. 쑥 들어갔어. 됐어. 놔.
세게 안 눌러도 되네.
어, 어느 정도만 꾹 눌러주면 돼.
어.
다시 이제 다시 역순으로 조립을,
어. 키 작은 사람은 어떻게 사다리가 있어야겠네.
조립을, 오, 오케이.
드릴 어디 있어?
드릴 제가 게 놨어.
<laughs> 그렇게 했는데 드릴 어떻게 가져?
근데 진짜 덥다.
어, 드릴 손에 다?
어. 아씨, 안 돼.
무거울 텐데 기다려봐. 나사를 끼고. 어머, 왜 저래.
앞으로 가야지.
<laughs>
먼저 할게, 이거.
아.
하나, 둘, 이거. 그리고 혹시 나 이거 하나만 여기다 넣어, 놓아줄 수 있어?
오.
위에다가 꼽아줘. 톡.
오, 신기해. 나사가 있어서, 아니, 자석이구나.
어, 자석이 있어.
그 드릴 진짜 오래 쓴다.
좋아, 이거. 이게, 이게 원래 우리 집에 있는 것보다 한 영 점 몇 밀리 좀 작은가 봐. 우, 이제 내가 이렇게 두 개 박았잖아.
아.
힘을 그렇게 안 들여도 돼.
오.
아, 힘들어.
저 양옆에 네모난 저 이상한 나사들은 그냥 놔두는 거야?
아, 아, 나도 이게 처음에는 천장이랑 연결되는 줄 알았거든?
어, 어.
이게? 그게 아니라 유리 있잖아. 유리, 유리 끼고 막 이렇게 조이잖아.
아, 유리. 아, 아,
그거야. 그 네가 풀 필요가 없었던 거야.
아,
내가 저 뭐 잘못해갖고 이제 주방 거는 풀었는데,
아, 저, 유...
근데 진짜 이, 이거 있잖아. 이 드릴은 집에 하나 꼭 있어야 돼. 이런, 이런 거는.
그거 좋네.
이거 그때 좀 싸게 잘 주고 샀어. 성능도 괜찮아.
그거 오래 쓴다고.
아이고, 아이고.
어.
드릴을 한 번 사놓으면 계속 쓰지.
<laughs> 불도 들어와, 불빛도 들어와 되게 신기해.
어, 좋아 이게. 야, 설치 금방 하는데 이거?
어, 진짜네. 이제 유리 씌워야 되지.
생각보다? 어. 어, 유리 새 거 있어.
아, 새 유리, 아, 사면 세트로 아예 다 그렇게 오는 거지.
어, 새 거 딱 오지 이렇게.
문이 그걸로 산 거야?
어, 이거야 이거. 근데 좀 달라, 집에 있는 거랑 원래.
어. 아.
이거 어디가 놨지?
할머니 방에 있는 엘이디까지.
아, 그 전에 닫기 전에 우리 불 한번 켜볼까? 조명 해서. 왜냐면
켜주세요.
어, 차단기 내가 조명 올렸고, 어, 이제 여기 불 한번 켜볼게.
어. 빠밤.
아, 진짜.
눈뽕. 엄마!
아, 씨, 된다.
잠깐만. 이거. 어, 됐다.
이제 유리만 조립하면 되겠다.
핸드폰이 눈뽕 맞았어.
그래. 이거야 뭐 금방 하지 이제.
와, 엄청나다, 이거. 불빛이. 어우.
야, 끄고 하자. 너무 어둡다.
어.
아, 너무 눈부시다.
끄고 하면 거의 무슨.
응. 야, 아니 처음에 했던 것처럼.
오. 오, 그거 깰까봐 무섭다. 그거 누가, 어.
어, 아까처럼 하면 되지 뭐. 어? 야, 근데 이거 옛, 옛날 거 같은데 이거? 이게 새 건데? 어. 뭐 옛날 거든 요, 요즘 거든 상관없는데 그래도 바꾸는 김에 싹 바꾸는 게 좋지.
어, 내가 마이크 부분을 막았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눈뽕. 잠깐만. 어.
다시 클릭하면 돼.
자,
이제 마지막으로 조립하면 끝. 와, 근데 이게, 이게 쉽거든 원래?
됐다.
근데 이제 우리 집게 매립형이라 구멍을 뚫는 일이 좀 있었고, 내가 이걸 처음 해보잖아.
안 보여, 잘. 어, 가까이서 가야 보이는구나. 어.
어, 이거, 이거 내가 처음 해보잖아. 이, 한 내가 봤을 때 한 넉넉히 한 삼십 분이면 할 일인 것 같아.
얼굴이 안 나와.
야, 최고야.
아, 이거는 마지막은 이 유리는 이거 쪼이기만 하면 되는.
어, 어.
어, 안 보여. 됐다. 시작! 오!
금방금방 박히네.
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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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